으아.
아, 여기 뭐라고?
왜?
여기 봐.
오이씨.
철봉이 다 젖어.
얘들아. 안녕하세요. 오, 씨! 안녕하세요. <laughs> 아!
쟤 뒤집힌다.
이 세라야. 아이고, 살려줘.
살다, 살다, 살다.
어, 어, 미친놈 어디가. 지금 여기 천안입니다. 천안에, 오씨, 이거 뭐야. 이거 완전히 눈이, 여기 미쳤어요.
땡. 빨리, 빨리.
예. 와, 미쳤네, 여기. 지금 눈이 장난 아니.
이게 뭐야?
여기 지금 장난 아니야. 아우.
눈이 하고 있어.
참, 눈이 장난 아니게, 씨.
빨리 들어와.
어우야. 어우야.
들어와.
아! 눈 안에 들어갔죠.
괜찮아, 좀 이따 털어.
아, 눈 안에 털어? 미친놈이 세상에 어딨어.
이건 너무 더러운.
내가 한번 가보겠어. 아씨, 그만해. 바람은 안 내린데. 바람은 안 내려.
아, 씨발, 목 들어갔어.
차가워 눈깔이 들어갔거든. 아까 용산관.
그래서 저희 사람이야.
네, 저희가 한 거 아닙니다. 그래서, 아, 나 살려줘.